찍어야지 환승이 안 찍으면 돈 많이 나가.
어, 여기서 꼭 찍어야 된답니다. 이렇게 내렸다고 이렇게 찍어요. 한국하고 똑같아. 내리고 찍고.
여보, 내가 기억이 안 나.
자, 이제 이거, 이거 타고 왔습니다. 트램 타고. 트램은 가고 우리는 오페라 하우스 보러 가는 거 아니야?
네, 오페라.
그러면 유모차부터 타야지 그래.
아니, 저 유모차부터 타고.
어.
유모차 사고 가는 길이에요, 어차피.
유모차 요, 저, 요 건물에 가야 돼가지고.
아, 그래. 요거 타고 왔고요. 저 건물에 아, 울스, 울스.
어머니, 이거 더 멋있는 건물 왼쪽에 있습니다.
저 앞에 건물 있습니다.
어머야, 이거 봐라. 잠깐만, 이거 찍어야 돼. 잠깐만, 이거 찍혀.
이게 town hall main 그 시계탑 그거고.
어, 아니, 잠깐, 이거부터 하고. <laughs> 여기 <laughs> 타러 가고, 우리 아, 손주 그거 타러 가, 그거 사러 가고.
여기가.
와, 사람 많습니다. 이 봐라.
여기가 그러면 먼저 가 있을게요.
여기가, 이야, 너무 예쁘다.